존 로크는 17세기 영국의 철학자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공부하려고 하는 이 책에서 이 필자는 로크의 인식론에 초점을 맞춰서 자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적인 내용은 인식론이 아니라 사회철학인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존 로크는 인식론의 중요한 저서를 남기고 뿐만 아니라 사회철학, 통치론이라고 하는 또 종교에 대한 관용론 이렇게 해서 그야말로 전방위적인 철학자고 대단히 중요한 철학자입니다. 그리고 존 로크는 영국의 경험론의 아버지라고 얘기하는데 로크, 버클리, 휴 이렇게 세 사람의 인식론의 토대를 놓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경험론의 아버지로서의 이론은 인간 오성론. 이게 참 어려운 건데 영어로는 human understanding이에요. 참 understanding이라는 개념은 어려운 개념입니다. 이걸 오성으로 번역하기도 하고 어떤 책에서는 지성으로 번역을 하기도 해요. 그 복잡한 얘기는 다 못하고 여기에서 이제 경험론으로서의 로크의 입장이 아주 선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리고 통치에 대한 두 논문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1690년에 나온 이 책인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뭐 사회계약론이라든지 정부가 인간의 필요에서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 통치론에 나와 있는 생각은 주로 자유민주주의의 철학적 토대를 놨다고 그럽니다만은 그 이론이 미국의 독립선언의 기초가 됐어요. 독립선언서는 그대로 로크적입니다. 독립선언서를 읽어보게 되면은. 그리고 그 독립선언서가 또 뒤에 뭐예요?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로크는 영국의 명예혁명을 이론적으로 정당화하려고 하는 책이 통치론이에요. 그것이 미국에 나가서 독립운동의 이론적 토대가 되고 다시 그것이 프랑스로 돌아와가지고 프랑스 혁명의 이론적 토대가 됩니다. 정치 철학적으로. 그래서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실질적으로 많이 알려진 거는 로크의 통치론이에요. 통치에 대한 두 논문이 원래 제목입니다. 그래서 이 인간 지성론은 철학에서는 오성론으로 번역을 해요. 그런데 그걸 제가 못 찾았어요. 그래서 그 로크의 저술이 우리나라에는 뭐 이 종교와 관용에 대한 서한도 아마 번역이 됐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저술이 인식론에서는 인간 오성론이라고 하는 책인데 영어 원제목이 Human Understanding입니다. 그래서 understanding을 지성으로도 번역을 할 수 있고 오성으로 번역을 할 수 있는데 철학자들은 오성으로 번역을 해요. Understanding이 철학적 용어니까 그런 거죠. 그런데 오성이란 말은 우리 일상 용어에서는 없어요. 오성이란 말이. 그래서 여긴 그냥 지성론으로 번역을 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통치론은 그 정치철학, 사회철학의 영역입니다. 여기에 주요 이제 이 용어가 하나인 게 타블라 라사가 나오는데 이 타블라 라사는 그냥 백판이라는 아무것도 쓰이지 않는 판이라는 이 얘기예요. 우리가 그 왜 태블릿 PC라고 그러잖아요. 그게 태블릿이 타블라예요. 거기 아무것도 안 쓰여져 있는 거. 백판이다. 그래서 인식론의 경험론의 입장을 대변하는 겁니다. 우리 마음이라고 하는 거는 백판과 같아서 경험을 하기 이전에는 아무것도 안 쓰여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로소 인식이나 지식은 경험으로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경험론이에요. 이걸 조금 전문적인 용어로 얘기하면 우리가 믿을 만한 아이디어, 관념은 경험으로부터 온다. 이게 경험론이에요. 그때는 쉽게 생각하면 이런 겁니다. 우리 인간은 오간을 가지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게 눈이죠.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귀로 듣고, 이게 오간 아니에요? 코로 냄새 맡고, 뭐 육간, 식스센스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눈을 이제 인식은 제일 중요한 눈. 그래서 붉은 색깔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 너 이거가 붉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붉은색인데 이거 어떻게 알아? 그러면은, 아, 그거야 붉은 색깔을 보고 한 거야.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그 머릿속에 붉음이라고 하는 색깔의 개념을 가진 이유는 붉은 색깔을 봤기 때문에 붉은 색깔을 구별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맞는 얘기죠. 특히 이제 철학계는 색으로 많이 설명을 해요. 붉은 색깔을 본 적이 없는 사람은 붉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컨셉을 못 가져요. 이걸 직관적 정의라고 하는데, intuitive라고 하는데, 보여주면 금방 알아. 붉은색이 뭐예요? 말로 설명하기 힘들어. 보여주고, 아, 이게 붉은색이야. 그러면 다음에 딱 보고 붉은색을 알아요. 그게 맞는 얘기죠. 지식은 그렇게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붉음이라고 하는 경험을 하기 전에 우리는 색깔을 모른다. 비로소 색에 대한 감각은 눈으로 붉은 사물을 볼 때 생긴다. 붉음이라고 하는 아이디어는 경험으로부터 온다. 이것이 경험론의 가장 기본적인 주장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을 만한 지식은 전부 뭐로부터 온다? 경험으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반대는 거는 뭘까요? 합리론이죠. 경험론의 반대는. 합리론자는 우리의 그 오간이라고 하는 게 믿을 수 없는 거야. 착각도 하지 않냐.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붉다라고 하는데 색깔을 바꿔보세요. 이 태양이 아니고 이걸 완전히 붉은색으로 바꾸면 이게 붉은색으로 안 보이잖아요. 우리가 보면 소고기 <laughs> 정육관에 가보게 되면 빨간 걸 불을 켜놨잖아요. 그런데 그걸 꺼내보면은 붉지가 않아요. 빨간 불을 켜놨을 때 싱싱하게 보여요. 고기가 프레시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고기 색깔이 뭐 이렇게 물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성론자들은 그 색깔이라고 하는 게 믿을 수 없는 거라는 거야. 또 착각도 하잖아요. 우리가 착각. 그래서 결국은 이성론자들은 감각을 통해서 안 지식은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성을 통해서 안 것만 믿을 수가 있다. 이게 innate idea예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너 신 본 적 있냐, 너? 우리 모두가 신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지 않아. 너 신 본 적 있어? 서양 사람들 그런 거지. 본 적이 없잖아. 그런데 너는 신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잖아. 그래, 그거는 경험에서 온 게 아니야. Innate idea야. 본유관념이야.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관념이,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합리론하고 이성론이 대립을 이루는 거예요. 서양의 근대 인식론에서. 그거 이제 칸트에 와서 만나면 이건 또 복잡한 인식론의 얘기인데. 그래서 경험 이전에 우리는 아무것도 알 수 없다. 그 얘기를 로크는 타블라 라사라고 한마디로 표현했어요. 백판이다. 이거는 현대 과학으로는 안 맞는 얘기가 많아요. 우리가 DNA를 가지고 유전이라고 하는 거 들어요. 그래서 양육이냐 유전이냐라고 계속 계속 싸우잖아요. 양육은 후천적인 교육을 중요시하는 거고, 백날 양육해봐야 소용이 없어. 이건 타고나는 거야. 이거는 합리론적인 사고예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두 개가 합쳐져 있는 거죠. 현대 의학적으로 보게 되면 타고나는 성품도 있고 교육을 받아서 습득되는 것도 있어요. 우리 인간의 질병 얘기할 때 가족력이 중요하다고 그러잖아요. 이건 다 타고나는 거예요. 아버지가, 어머니가 간암으로 죽었으면 내가 간암 걸릴 확률이 높은 거예요. 유명한 그 배우가 하나, 유방암 수술한 배우가 이름이 뭐죠? 졸리가. 멀쩡한데 유방암 수술이 왜? 자기 엄마가 유방암으로 죽었어요. 그래서 자기도 유방암 걸릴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전에 그냥 도려내는 거예요. 이거는 타고나는 거예요. 우리 몸은 DNA는 innate한 거예요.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거, 교육을 어떻게, 물론 이제 체질을 좀 바꾸려고 노력은 하겠죠. 그래서 현대에서는 두 개 다 중요시하게 생각을 해요. 그러나 로크는 타블라 라사 그런 거 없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재미있게 해석을 하면은 결국은 우리가 사회철학적으로 평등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뭐 아우정성의 피가 있고 뭐가 있고 이러잖아요. 쌍놈의 피가 있고 아우정성의 피, 이 얘기는 피를 부정하는 거예요. 유전을 부정하는 거니까 인간은 타블라 라사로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철학적으로는 로크가 부정한 사상은 플라톤하고 데카르트라고 얘기하는 건 맞는 얘기입니다. 데카르트는 경험에 앞서서 우리가 이데아계에 살았다라고 그래가지고 이성을 중시하는 철학자입니다. 데카르트는 아까 얘기했듯이 본구관념을 인정한 거고, 그래서 철학의 역사에서 보게 되면 플라톤하고 데카르트를 부정한 게 로크이기도 하지요. 그러나 이제 여기에서는 이거를 사회철학적으로 해석은 어떻게 하는 거야? 백판이니까 신분을 부정했다는 걸로 해석을 해요. 이거는 제가 이제 좀 이렇게 책을 뒤져봤더니 이 해석은 브라이언 맥이라고 한 사람이 한 해석을 따왔더라고요. 이 야마구치 슈가. 그냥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인식론을 기초로 해서 사회철학적 해석을 하는 거죠. 왕족, 평민, 귀족의 타고난 차이가 똑같다는 거예요. 타블라 라사라는 거야. 이 들여다보게 되면 다 타블라 라사지. 거기에 무슨 왕족이 새겨져 있고 귀족이 새겨져 있고 평민이 새겨져 있냐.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모든 사람은 평등하니까 전통적인 신분사회를 부정하는 겁니다. 이게 혁명사상으로 가는 거야. 귀족들을 부정하고 봉건제를 부정해버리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로크의 타블라라사 사상이 자유주의 사상의 토대가 되고 명예혁명을 정당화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인식론하고 얼마나 연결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오히려 사회철학에서 그게 강하거든요. 그러나 이 필자는 타블라 라사를 그렇게 해석을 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유와 생명과 재산이 보호해 주는 게 국가의 목적이지, 국가가 무슨 그 타고난 권위나 타고난 힘을 가지고 백성을 지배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타블라 라사라고 하는 해석을 통해서 이 사람이 하려고 하는 이 얘기는 학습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는 상당히 야마구치 슈의 독창적 해석이고, 나쁘게 얘기하면 지 멋대로 해석이에요. 이거 재미있는 거죠. 그래서 현대사회는 결국은 100세 시대라는 겁니다. 100세 시대니까 끊임없이 배워야 한다. 교육이 중요하다. 그리고 실제로 이 타블라 라사라고 하는 걸 받아들여서 근대 대중교육이 시작이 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가르치는 대로 된다라고 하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래서 야마구치 슈는 지식 정보화 시대에 지식이 끊임없이 변하기 때문에 우리들은 끊임없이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여야 된다. 그렇게 하려고 하면은 끊임없이 뭐가 돼요? 자기의 마음을 타블라 라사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새로운 지식이 들어올 거 아니겠어요? 정보가 끊임없이 바뀌고 새로운 지식이 끊임없이 들어오면은 비워야지 채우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어려운 건데, 내 머릿속에 뭐가 잔뜩 적혀져 있어요. 내 머릿속에 있는 백판에 칠판을 예로 들으면 되겠네요. 그런데 새로운 지식이 끊임없이 들어오면 뭐야? 지우개로 지우고 그걸 받아들여야 되는데 옛날 지식이 버젓이 있는 거라, 칠판에. 그러면은 새로운 지식이 들어오질 못하는 거예요, 이게. 이래서 옛날 지식들은 수명이 길었어요. 하나 배우면 평생 먹고 사는 거잖아요. 그래, 한 칠판 적어놓고 그냥 그걸 평생 먹고 사는데, 지금은 끊임없이 지식이 들어와서 새로운 걸 받아들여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수시로 집어오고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여야 돼요. 이걸 이제 리셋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인간의 마음을. 빨리빨리 지워버려야 돼요. 그래서 지식 정보화 시대는 지식의 수명이 짧기 때문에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지식이 없다는 거예요. 이 사람의 지금 주장은. 그래서 끊임없이 초기화를 해라. 너를 타블라 라사를 만들어 가지고 새로운 지식을 수용을 해라. 이렇게 하지 생산적으로 살 수 있다는 게 타블라 라사에 대한 현대적 해석입니다. 야마구치 해석이에요. 칠판 예가 아주 좋은 예 같아요. 우리 비워야지 채운다는 말이 있잖아요. 마음을 비우라 소리는, 이 얘기는 이미 있는 걸 고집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가 잘 안 되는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잘 안 돼요.
뭐 자꾸 꽉 차가지고 경험에서 온 것들이. 그래서 결국은 이 사람이 다른 책에 보면은 꼰대 해학이란 말이 <laughs> 나와요. 꼰대 해학. 다른 책에 봐서는 나왔는데, 그러니까 꼰대라고 하는 거는 뭔가 하면 지식의 업데이트에 실패한 사람이에요. 업데이트를 못하고 옛날 지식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라떼는 말이야 밖에 못하는 거예요, 꼰대들은. 새로운 지식을 못 받아들였으니까. 그래서 결국은 옛날에 쓰여진 칠판을 셋업을 못하고 못 집는 겁니다. 그 지식을 그대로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니까 젊은 애들은 그건 저건 옛날 얘기야, 저거는. 아무데 통하지도 않아. 그리고 그걸 가지고 계속 이 얘기를 해. 그러니까 꼰대라고 얘기를 한다 이거죠. 그래서 그걸 인식론적으로 해석을 하면 지식의 업데이트가 안 되는 사람. 왜 안 돼요? 꽉 차 있어서. 스스로 지우지도 않아요. 지우면 뭘 머릿속에 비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끊임없이 우리가 새로 배워야 한다. 그러려고 하려고 하면 끊임없이 마음을 타부라 라사를 만들어 가야 한다. 새로운 지식으로 채워야 한다. 고단한 일입니다, 이건. <laughs> 살아남으려면 할 수가 없다. 그래서 타부라 라사를 결국은 이 회사 경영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끊임없이 지식이, 새로운 지식이 수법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경영학에서는. 얼마 전에 통했던 게 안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식의 수명이 짧다는 얘기는 인간이 끊임없이 배워야 되고 끊임없이 배운다고 하는 얘기는 고단한 얘기입니다. 가장 그 첨단이라고 하는 건 고단하다는 얘기예요. 어제 배운 거를 그 어제 거야, 오늘을 그거 아니라고 그래. 새로운 걸 배워. 가장 고단한 게 뭐야? 컴퓨터 사이언스 쪽이에요. 끊임없이 발전하니까 거기는 어제하고 오늘이 다른 지식이. 이 사람들이 가장 고단한 사람들이에요. 철학은 비교적 생명력이 길어요. 뭐 1000년 전에 이래도 아무 문제가 없어. <laughs> 2000년 전에, 지금 2500년 전에 얘기하고 있거든요. 오래될수록 좋아요. 그런데 끊임없이 바뀌는 거, 이건 고단하다. 그런 지식들은 상대적으로 돈을 많이 주죠. 그래서 뭐 첨단은 다 돈 많이 주잖아요. 그건 뭐야? 첨단은 지식이 하루아침에 바뀌는 거예요. 기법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야마구치 슈가 하려고 하는 얘기는 끊임없이 너를 업그레이드 해라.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여라. 타부라 라사가 바로 그런 거다, 철학적으로. 그래서 장사꾼적으로 해석을 한 거죠. 그래서 재미있게 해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러나 철학자들 입장에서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이렇게 볼 수가 없어요. 어떻게 이걸 이렇게 해석해? 이거는 로크 얘기가 아니야. 야마구치 슈의 얘기지. 예. 그러나 중요한 거는 자기 나름대로 해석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중요한 거는 또 원래 로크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는지도 알아야 되겠죠. 그것도 중요한 거라고 좀 봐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책을 읽어야죠. 저런 책들을. 이렇게 거기까지 하고.